Bonjour à tous, je suis Paul Son, associé au sein de PwC Corée. Je suis expert comptable franco-coréen et responsable du French European Business Group entre la Corée et l'Europe. 안녕하십니까? 삼일 PwC 폴 손 파트너입니다. 저는 프랑스 공인회계사이며 유럽 전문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유럽의 외국인 직접 투자 일 위 국가인 프랑스가 가진 장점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한국의 프랑스 누적 직접 투자액은 이조 원으로 이천십팔 년에 비해 두 배나 증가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프랑스 시장 진출 시에 유용한 정보와 고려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고정사업장 이슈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아마 설립이 가장 용이한 연락사무소로 시작하는 것을 한 번쯤 생각해 보실 텐데요. 연락사무소는 비영업적 기능만을 수행하는 조직입니다. 의도치 않게 영업활동을 할 경우 다소 공격적인 프랑스 국세청이 사전 통지 없이 perquisition fiscale을 진행할 수 있고 낭패를 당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락사무소를 운영하며 영업활동을 하다가 추징액을 납부한 기업들의 사례가 많습니다. 자회사 설립을 결정하셨다면 법인 형태를 고르셔야 합니다. 프랑스 회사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한국 기업이 선택하기 가장 간단한 형태는 에스에이에스, Société par Action Simplifiée입니다. 에스에이에스 설립을 위한 최소 자본금은 이천구 년 이전까지는 삼만 칠천 유로였습니다. 프랑스 정부가 기업 규제를 완화하여 현재는 일 유로만으로도 에스에이에스를 설립할 수 있습니다. 자회사를 설립하는 데 소요되는 기간은 서류가 모두 준비된 이후 삼, 사 주 정도 소요되며 설립 완료 후 Kbis가 발급됩니다. Kbis를 발급받기 위해선 프랑스 현지 은행 계좌에 자본금 납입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프랑스 현지 은행들은 자금 세탁 방지법에 따른 엄격한 규제를 준수해야 한다는 점을 꼭 고려하셔야 합니다. 프랑스 진출에 앞서 언어의 장벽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프랑스의 공식적인 비즈니스 언어는 자국어인 프랑스어입니다. 특히나 프랑스 회계 기준인 French GAAP은 세무 신고의 근간이기 때문에 적용이 필수적입니다. 프랑스 회사는 법에 따라 에프이씨, Fichier des Écritures Comptables를 작성합니다. 또한 프랑스 국세청에서 세무조사 시 첫날부터 페크를 요청하기 때문에 사전에 잘 준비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프랑스는 소득세와 사회보장세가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세금 부담을 경감하기 위해 Régime des impatriés를 적용하기 때문에 일부 소득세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프랑스 한국의 양자 협약으로 프랑스에서 근무하는 한국 주재원은 프랑스 사회보장세가 면제됩니다. 프랑스는 높은 법인세, 유연하지 않은 노동법, 파업이 많은 나라로 알려져 있어 사업하기 어려운 국가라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 맞는 말은 아닙니다. 프랑스 대통령 엠마뉴엘 마크롱 정부의 친기업 정책으로 법인세가 인하되었고 행정 및 노무 절차가 전반적으로 완화되었습니다. 기업의 성공적인 프랑스 시장 진출을 위해 국내 최고의 프랑스 전문가로 구성된 삼일 피더블유씨는 프랑스 진출을 위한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부분이 조금이나마 프랑스 진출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관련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삼일 피더블유씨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